초중급자분들이 특히 초보자분들 그 중앙에 집 짓는 거를 은근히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중앙에 집을 지으면 어떻게 되는지, 프로들도 중앙에 집을 지으면 어떻게 말리는지가 이 바둑에 제대로 나오거든요. 물론 이 바둑은 초반에 중국팀이 좀 실수를 많이 하기는 했는데 중앙에 집을 지었을 때 그 이후에 정말 스무스하게 바둑이 말릴 수 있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이 케이스가 나와요. 일단 보시면은 지금 바둑은 백이 약 반면 승부 정도로 한 덤 정도 유리합니다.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지금 큰 자리가 하변 쪽에 여기 큰 자리 있죠. 뛰어들어오는 거 있으니까 여기 큰 자리 있고, 여기 중앙 쪽 두터움을 이용해서 중앙에 집 짓는 거, 뭐 이런 자리들, 그리고 좌상귀 젖혀 있는 거, 요런 자리, 뭐 좌변 큰 자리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서 흑이 중앙을 선택을 합니다. 중앙을 씌워서 여기에 집 짓는 수를 선택을 하는데, 중앙에 집을 지었을 때 어떻게 되냐. 지금 우리 팀, 우리나라 박정환 최정이 여기 딱 들어오면서 하변 집이 완전히 박살이 났죠. 여기가 흑이 막았으면, 흑이 여기를 막았으면 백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쉽게 진행된다고 봤을 때 젖혀 있는 것까지 하겠죠. 물론 젖혀 있는 거는 여기에 약간 젖히고 막을 때 먹여치는 요런 맛은 조금 남아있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여기는 이렇게 처리되고 있는다고 보면 이 하변 집이 한 여섯, 여덟, 열, 스물, 삼십 집이 조금 안 나는 이제 한 이십 집 후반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실전에 여기를 안 두고 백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만약에 흑이 여기를 막아준다면 찌르고 젖혀 있는 것까지 선수가 된다고 봤을 때 열, 열일곱, 열여덟, 여기가 열여덟 집에서 열아홉 집 정도 납니다. 그러니까 열 집, 선수로 집이 열 집 정도 깎이고 백이 여기 거의 한 다섯 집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선수로 열다섯 집을 당했다는 거죠. 이게 하변에 흑이 받았을 때 선수 열다섯 집을 당하는 거면 원래 이렇게 되지 않고 중앙을 흑이 두지 않고 막았다면 내가 중앙에서 열다섯 집이 안 나더라도 이걸로 충분히 큰 자리라는 건데, 그러면은 이걸 안 두고 중앙을 둔 이상 여기서 열다섯 집 이상은 거의 열다섯 집이 아니죠. 여기는 역끝내기로 아까 열다섯 집이었으니까 중앙에는 역으로 삼십 집이 나야 한다는 거예요. 흑집이. 여기를 둬서 삼십 집이 나는지 한번 여러분들 보세요. 이제 백이 들어오고 넘어가서 일단 엄청나게 많이 당했죠. 그리고 중앙을 한번 더 지킵니다. 이러면서 백이 여기 젖혀있는 끝내기 기분 좋게 여기도 열 집 넘죠. 거의 둘, 넷, 여섯, 여덟, 열, 거의 여기도 열세네 집 됩니다. 그래서 하변 열다섯, 상변 열다섯, 이렇게 많이 당한 상황인데 그럼 중앙에서 과연 집이 얼마나 나는지 보시죠. 여기 상변 뛰어서 중앙 한번 지키고 중앙 입구자하고 여기 한 칸 뛰어서 또 한번 지키죠. 백은 여기 들어옵니다. 이렇게 받고 흑이 씌웠어요. 그럼 여기가 밀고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흑이 이렇게 두고 한 번 더 중앙을 막습니다. 지금 거의 한 수, 두 수, 세 수를 투자를 했죠. 이러면은 이제 백이 물론 하변을 두긴 했는데 진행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여기를 이으면 상변 빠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입구자나 또는 여기 늘어서 한번 지켜야 됩니다. 그럼 이 중앙은 단수를 치면 늘어야 돼요. 찌르면 막아야 되고 밀면 늘어야 되고 찌르면 막아야겠죠? 그러면 이게 단수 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됐다고 보시면 여기가 중앙이 다 막아서 여기는 원래 집이었으니까 제외할게요. 그럼 여기 집만 해서 여기까지 열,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집이 생겼어요. 흑이 중앙에 수를 몇 번을 투자해서 스물세 집이 생겼는데 백은 여기 젖혀 이으면서 열다섯 집 벌었죠. 하변에 뛰어들어서 열다섯, 흑이 받았을 때 열다섯 집 차이였으니까 벌써 삼십 집, 삼십 집 차이가 나고 요런 거 따내는 거, 요런 거 중앙에 집 나는 거 세지도 않았어요. 벌써 다섯 집 이상 손해를 봤다는 거죠, 흑이. 거기다가 선수마저 자, 이렇게 진행되고 선수마저 백이 차지를 해서 여기를 왔기 때문에 이게 진행을 하면 밀고 밀고 여기 못 늘죠? 끼워 이으면 잡히기 때문에 요거는 못 늘어요. 이거 잡혀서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결국 뒤로 이어야 돼요. 잇고 넘어가고 호구를 친다. 이렇게 되면 아까 백이 여기 들어오기 전에 흑이 막았으면은 우리 삼십 집 조금 안 난다고 했잖아요. 지금 흑집은 여섯, 여덟, 열, 열 집이 끝입니다. 그럼 이 하변에서만 흑집 깨진 것만 거의 스무 집, 거의 스무 집에 백집 하변에 난 것만 젖히고 아까 먹여치고 손해보는 거에서 한 다섯 집 차이 났죠. 그러면 이미 여기서만 삼십 집, 거의 사-, 한 스물다섯 집 정도 당한 거죠. 그러니까 하변에 당한 것만 해도 이 중앙이랑 벌써 그 퉁이라고 하죠. 전문 용어로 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앙을 짓는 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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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다. 정말 말도 안 되게 안 좋기 때문에 중앙 바둑은 프로들도 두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뭔가 중앙에 두터움을 이용해서, 여기죠. 두터움을 이용해서 이런 거 집을 지으려고 하지 마시고 요런 자리에서는 끝내기를 최선으로 하시고, 백이 뭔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이후에 요런 데 몇 번 두면은 한 네다섯 쯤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건 백이 아니 흑이 가만히 놔두는 게 오히려 나아요. 그래서 이 수를 리시아나오가 돈지 리허가 돈지 누가 돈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 선택이 우리나라의 이제 박정환, 최정한테는 너무도 편안한 그 선택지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좀 프로기사가 봤을 때도 음, 좀 아쉬운 수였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중앙에 이런 식으로 억지로 집을 지으려고 하지 마시고 큰 자리를 먼저 가면서 이런 자리는 나중에 자연스럽게 약간의 두터움을 이용해 집을 내는 걸로 만족을 하셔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좋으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